물 분무, 물이 없으면 안 되니까 마르면 무조건 물 분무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로드의 일직경은 아까 선생님이 요거하고 요거라 그랬죠. 그러면은 파란색의 일직경과 초록색의 일직경은 다르다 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winding 하는 거니까 무슨 색으로? 노란색으로 해볼 거란 말이에요. 노란색의 일직경만큼 뜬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여기선 잘 안 보이니까 여기를 살짝 잴게요. 그럼 여기서 보이겠죠? 여기서 요만큼 떠야 되겠다. 오케이. 그 다음에 둥그니까 보세요.
1cm.
빗이 살짝 둥금을 따라서, 둥금을 따라서 살짝 갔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잡고 밑에 거는 가지런히 빗질 해주시고, 자, 뭐 할 때? 빗질 할 때는 빗살 시작 빗질, 빗살에서 빗질, 빗살에서 빗질. 자, 각도는 몇 도? 그렇죠. 두 삼각에 90도. 그 다음에 섹션은요, horizontal, 평행. 그 다음에 베이스는 on base.
평행. Base on base.
그죠? On base는 여기에서 여기에 중심.
중심.
자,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됩니다. On base. 자, 빗질은 빗살에서 빗살에서 빗질. 그 다음에 어디에 모은댔죠? 여기에 모은댔죠? 쭉 모아주고 모아주고. 그럼 여러분들 모으는데 얘는 가만히 있고 이렇게 모으면 될까요? 안 되죠. 중심에서 같이 만나야죠. 중심에서 같이 만나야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파지. 파지를 위에를 먼저 많게 놓고 위에를 딱 잡고 그 다음에 위에서 한 1cm 정도 남겨놓고 잡아요. 쭉 해서 파지 중간쯤에 모발을 두는데 여기에서 오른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훑어주고 나오는 거죠.
땡긴다.
그 다음에 노란색. 자, 노란색. 근데 선생님이 지금 노란색 가지러 갈 때 이렇게 됐나요? 아니죠. 요게 텐션. 텐션 유지. 텐션 유지. 그러면 노란색 로드를 대고, 자, 여기 파지를 돌려서 그대로 넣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를 잡아서 살짝 뒤로 빼서 돌려놓고, 그 다음에 돌리고, 돌리고, 두 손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보세요. 우리 요거 배운 거. 고무줄 접는 거. 고무줄 접는 거 배웠죠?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우선은 다 돌아가면, 자, 돌리고 나면 로드를 어떻게 잡냐면, 요 손으로 이렇게 감싸고, 왼손으로 감싸고 엄지로 딱 잡으세요. 그래야 안 흔들려요.
네.
자, 그 다음에는 고무줄 접어서 요 상태로 왼손에 약지에 먼저 걸어요. 왼손에 약지에 먼저 걸고, 그 다음에 내가 보이는 요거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러면 여기가 위고 여기가 아래가 되겠네. 그러면 위에를 먼저 걸어줘요. 그 다음에 아래를 걸어준다. 그러면 잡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러면 여기가 위고 여기가 아래겠네요. 그러면은 위에 먼저 걸어주고 그 다음에 아래를 걸어주면 됩니다.
네.
응.